오늘은 제발 이기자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 잘 잤어요 어제?
응.
네. 밥은 뭐 드셨어요?
밥 먹고 왔지?
네.
파이팅 하겠습니다.
파이팅 하세요.
네.
<laughs> 선수들 중에서 얘는 좀 외모에 신경 쓴다 하는 선수 있어? 봤을 때.
외모에 신경 쓴다?
어.
<laughs> 남성이?
왜? 이유는?
아, 요즘 애가 머리도 기르고 수염도 기르고 아, 좀 신경을 좀 쓰는 것 같더라고요.
음.
저는 좀 잘랐으면 좋겠는데 네, 이따 가서 한번 한번 얘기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음. <laughs>
아, 애가 좀 그래도 좀 잘생긴 얼굴이거든요. 근데 왜 저를 기르는지 저는 모르겠네요.
음. <laughs> 이해 불가.
근데 자기 스타일이니까 제가 뭐 뭐라고 할 수는 없고 한번 얘기는 해보려고요.
어. 음.
<laughs>
맨날 민망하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오늘 어때요?
추워요. 비 오는 거 너무 싫어.
오늘 자신 있습니까?
전 항상 자신이 없어요. 아, 말했잖아요. 저 그때 맨날 말, 얘기하잖아요. 그냥 아씨 내 거만 잘하자. 쟤네들 뭐야? 초등학교 애들이에요?
우리 십오 세 친구들.
왜 친한 척하지?
야!
<laughs> 저것들 평소에 인사도 안 하면서 게임 날에 반가움 좀 엄청 하네.
<laughs> 그러니까. <laughs> 우리 팀에서 그 제일 외모에 신경 쓰는 선수 누굴까요?
네. 우리 팀에 신경 쓸 만한 외모가 없는데?
왜? 왜요?
작년에 많았는데 올해는 없는데?
어, 올해는 없어요?
올해 누가 있을까요? 다들 비즈니스 관계예요.
음.
밖에서 본 적이 없어가지고. 운동 나갈 때 누가 막 머리 막 바르고 이러고 나오지 않잖아요.
야.
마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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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드레 했잖아요.
마태 왜?
여기 다 말아서 왔잖아요. 자활그림한테 머리를 말고 왔더라고. 아, 마틴은 좀 그런데.
네, 알겠습니다. 화이팅!
네.
평택하고 처음 저기 대결하는데 어떨 것 같아요?
알, 알 텐데 뭐.
<laughs> 해봐야 알아요?
다, 다 똑같으니까 잘 준비해서 이기도록 해야죠.
네.
첫 승 해야죠.
음, 음. 아, 지훈 선수 혹시 우리 팀에 얘는 좀 외모에 신경 쓴다는 선수 있어요?
외모를 신경 쓴다고요?
네.
마틴?
어, 이유는?
뭐 머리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아직 좀 어려가지고 좀 귀여운 면도 많고.
음. 음, 귀여워서?
네.
<laughs> 제일 얘는 좀 외모에 신경 쓴다는 애 누구야?
외모?
응.
마틴? 마틴 아니야? 마, 현일이 형 좀 머리 만지시는데 요즘? 머리도 없는데?
누, 누구?
현일이 형 머리 없는데 머리 막 자꾸 만지시는데.
<laughs> 이정현이래?
머리 별로 없는데 막 만지시는데.
<laughs> 마틴은 왜?
마틴 지금 머리 보세요. 마틴 머리 봐요.
응?
나중에 머리 한번 봐요.
아,
자기, 자기가 자기가 했어요 저거. 셀프로 했대요, 셀프로.
아 진짜?
네.
우와.
자기격리 할 때.
어, 진짜? 오늘 어떨 것 같아?
오늘 이겨야죠.
무조건 이겨야 돼? 무조건? 알았어. 화이팅.
우리 팀에서 외모에 제일 신경 쓰는
아, 나는 딱 두 명이 떠올랐는데 아마 지금 많이 거론되고 있는 남성이 그리고 마틴.
또 어, 이유는?
어, 남성이는 뭐랄까 머리를 자꾸 기르니까 자르라고 자르라고 해도 기르는 이유가 아마 본인만의 스타일이 있어서 좀 신경을 쓰는 것 같고, 마틴은 이번에 머리를 바꿔서 어, 자신만의 좀 스웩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음. 아, 오케이. 오늘 어떨 것 같으세요?
오늘요?
네.
가볍게 이기죠. 부상자 없이.
음, 부상자 없었으면 좋겠다.
그게, 그게 제일 중요해요.
네? 혹시 우리 팀 내에서 약간 좀 외모에 신경 쓴다는 선수 있을까요? 지금 생각했을 때.
외모에 신경 쓰는 건 모르겠고 제일 잘생긴 선수는 용태.
누구? 음, 왜요? 이유는?
잘생겼어요, 걔.
<laughs> 그냥 잘생겨서?
네.
막 찍으셔도 돼요.
오늘 어떨 것 같으세요?
이겨야죠 무조건. 네, 딴 건 없고 지난 경기 동안 저희가 잘했는데 어쨌든 뭐 결과적으로는 이 무 일 패여서 오늘만큼은 홈에서만큼은 또 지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꼭 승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
음. 네. 음. 저희 선수들 중에서 얘는 좀 외모에 좀 신경 쓰, 쓰는 선수 있을까요?
네. 아, 외모에 신경 많이 쓰는 사람이요?
네.
빈성규가 아닐까.
<laughs> 어, 이유는요?
항상 개성이 있고 꾸미는 걸 좋아하는 것 같은 선수인 것 같습니다.
네. 어, 아무래도 좀 머리가 좀 길어서 그런 이유도 있지 않을까요?
뭐 그런 것도 있고 일단 선수가 뭐 자신을 꾸밀 줄 아는 것도 능력이기 때문에 네, 그런 부분에서 본인을 좀 멋있게 잘 꾸미는 것 같습니다.
오.
네, 뭐 경기장에서 더 잘 꾸몄으면 좋겠네요. 다쳤어요. 훈련하다가 다쳐가지고 항상 열심히 하는 애여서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훈련에서
아. 음. 그러면 코치님의 애제자는 성규 선수인가요?
아니요, 다 애제자죠. 다, 다 좋아합니다.
<laughs> 알, 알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감사합니다.
화이팅! 오늘 어떨 것 같으세요?
오늘 필승이죠.
필승.
네, 저희는 항상 선수들 믿으니까 그만큼 또 훈련장에서 열심히 했고, 근데 뭐 잘할 것 같아요 오늘.
음. 오. 음. 혹시 저희 브이로그 올라온 거 보셨어요?
네, 유튜브 꾸준히 챙겨보고 있어요.
<laughs> 어떤 거 같으세요? 솔직히.
유튜브 더, 더 선수들 더 막 괴롭혔으면 좋겠는데.
괴롭혀?
네.
<laughs> 괴롭혀요?
선수들 더 괴롭히고
저는 순한 맛이어서. <laughs>
귀찮게 하고 막.
좀 귀찮게 해볼까요? 앞으로?
네, 저 말고 선수들.
네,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네.
아, 코치님 혹시 우리 선수들 중에서 얘는 좀 외모에 신경 쓴다 그런 선수 있어요?
일단은 선규.
음.
선규.
음. 그다음에 한 명 더.
선규 말고는 없는 것 같은데.
어, 어, 이유가 뭐죠?
그냥 항상 이렇게 외, 그 외적으로 좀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, 선규는.
음, 머리 때문에 그런 것도?
네, 뭐 머리도 그렇고 뭐 액세서리 같은 것도 그렇고
네. 아.
선수들 뭐 스타킹 신는 것부터. 네.
오늘은 제발 이기자.
말씀드렸죠. 오늘 꼭 이길 겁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우리 팀 내에서 외모에 제일 신경 쓰는 선수.
네.
솔직히 저 아닐까요? <laughs> 냉정하게 말하면
왜 이유는?
그냥 머리도 관리하고 그러니까 저 아니면 태, 태수 형도 피부 관리를 좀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.
음. 음. 어, 태수인 걸로?
네, 태수 형이랑 저랑 선크림을 진짜 뭐 반통씩 쓰는 것 같아요.
아담하고 조용하고 좋네.
네. 음.
여기.
네.
여기 좀 스탠드만 좀 잘 이렇게 해놓으면 전용구장으로 해서 쫙 해갖고 만들면 좋겠는데.
오.
여기 저, 저 남동 보니까 스쿼드가 좋네.
아. <laughs>
우리하고 비하면 뭐, 뭐 하늘과 땅이 돼 지금.
네. 태수 보니까 어떠세요?
어.
얼마 만에 보시는 거예요?
어휴, 벌써 세월이 그런 거지.
네.
제 고등학교 제자고.
오.
현일이?
네네.
이 현일이는 걔는 내가 아홉 살, 열 살 때 가르쳤다는데.
오, 태수랑 현일이한테 짧게나마 메시지 부탁드릴게요.
군복무 때문에 여기 나왔는데 빨리 마치고 뭐, 뭐 요새는 뭐 선수 생활을 더 할 수 있으니까 이 리그가 자기들한테 좀 이렇게 도움이 돼서 발판이 됐으면 좋겠지.
네.